작은 가야산을 가기 위해서 여기 죽전리라는데 그 마을회관 앞에 왔는데 주차장이 큰 게 있는데 막아놨네요. 주차장을. 아마 산불 방지를 위해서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를 임시로 세우고, 근데 지금 와보니까 저 뒤에 무슨 저기 눈이 이렇게 잔뜩 쌓여 있나요? 오늘이 지금 영하 8도고 여기 8시 반 정도 됐습니다. 이제 출발하는데, 1040m, 여기가 330m 정도, 한 700m 고도로 올리는 적지 않이 올려야 되는 코스입니다. 미안하지만 이 옆길로 들어갑니다. 방법이 없네요. 1.4km 정도 왔습니다. 여기 작은 가야산의 왼쪽이 수리동이고 오른쪽이 소바위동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아마 수리등, 그 오른쪽이 소바위동이라고 그러는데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1.9km 지점 임도가 끝납니다. 남들이 따라간 표지판으로는 이쪽 전에서 어디 들어가는 걸로 돼 있는데 1.8km 임도가 끝나는 지점에서 이렇게 저쪽에 능선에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보여요. 여기가 2.5km, 해발 650m, 한 300m 해발 고도 올렸고 오른손 주먹바위가 아니겠는가. 소바위등을 지나서 가야 될 것. 2.2km, 5km 정도 이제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왼쪽에 수리등이, 소바위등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야, 여기 들어오는 길이 없습니다. 한참을 알바를 하고 나서 이곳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Don't forget to remember me when you leave. Don't forget to remember. Don't forget to remember me. Remember me. I fight for you every second to keep your touch, keep your touch in my memory. I try not to regret it. What could have been, should have been. If you would stay with me. When you leave, don't forget to remember.
저기 벌써 사람들이 올라가 있나? 2.6km 지점 수리등 바로 앞입니다.
We light up when we ignite. We are stars.
이게 무슨 산인지 모르겠습니다. 저게 아마 주먹, 이 오른쪽 주먹바위, 그 다음에 공깃돌바위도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죽전호수가 보이고 저기부터 올라갔습니다. 여기는 2.8km. 이쪽으로 수리등이 보이고 소머리등 그 오른편이, 저기가 소머리등 수리등입니다. 수리등.
아, 수리등 바로 앞에 거의 직벽에 가깝습니다. 아, 단 중간중간 다행히 밧줄을 누가 해놨네요. 무서워서 못하고 결국은 지금 뒤돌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휴, 결국은 수리등을 못 올라가고 수리등이 대단히 큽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수리등, 아, 수리등 대단하네. 아, 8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멋있는 아, 수리등 대단합니다. 이제 수리등에서 수리등, 아, 정상까지는 한 해발 200m 올라가면 된다는 얘기네요. 쉽지 않은 코스를 여러분, 수리등입니다. 수리등입니다. 아, 저 무서운, 무서운 암벽입니다. 멋진 바위가 뭐 이렇게 자리하고 있을까요? 하하하, 여기가 자라바위가 있다 그러더니 진짜 자라 목이 여기 있네요.
수리등에서 한 250, 300m 정도 올라왔는데, 아, 여기 멋있는 이렇게 칼바위가 자리하고 있네요. 아, 요 안에 보면은 자라바위가, 자라목이 쫙 삐져나온 그 자라바위가 이 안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라바위에서 바라보는 소머리 등 바위일 겁니다. 1.1km 지점. 아, 소머리등 바위 바로 아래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또 이런 바위가. 아, 멋있는 바위들이. 저쪽 능선으로 저게 작은 가야산인 것 같다. 지금 소바위듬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눈도 쌓여 있고요. 아, 이어폰 완전히 낭떨어집니다. 아, 어떻게 됐든 소바위 등까지는 왔습니다. 아, 멋진 것. 아, 3.5km 지점. 아, 길이 어딘지 모르겠네. 눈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안 오는 곳인 것 같습니다. 비보 3.6km 해발 950m 지점을, 아, 여기 또 요 사이로 지나갈 줄 알았는데, 아, 여기 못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뒤돌아서 여기는 아, 곳곳에 이렇게 가지 못하게, 곳곳에 이렇게 가지 못하게 방해, 아, 내가 처음 갑니다. 왜 이렇게 처음 가는 일을 자꾸 할까? 아, 얼음 무게에 짓눌려 있네, 가지가.
1020m입니다. 고도. 아, 여기 어떻게 지나가라고 이 소나무들이 이렇게 나무를 부질러서 못 당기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 대단하네. 멋진 바이크. 저 앞에 크로와상, 무슨 빵 모양이라고 그러는데 크로와상 바위입니다. 여기 크로와상 같이 보이죠? 아, 멋진 바위. 얘네들이 이정표도 없죠. 이게 비법정 탐방로네요. 여기 못 가는 것 같은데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옆으로 내려가는 길이 다행으로 있네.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내려갈 길이 없으면 저쪽부터 해갖고, 아, 여기서 100m 오는데 한 30분 이상 걸린 것 같습니다. 아, 크로와상, 바위 그 위가 아, 멋진데 건너올 길이 없습니다. 그래갖고 일단 이쪽으로 건너왔는데 오른손 주먹바위, 바위 능선이, 아, 이거 문제야. 어떻게 갈는지. 아, 저쪽에 또 정말 멋진 바위들이, 아, 이쪽도 멋진 바위, 아, 주목선 바위, 저 주목선 바위, 아, 저 건너가서 사진 찍고 그러는데 나 오늘 그냥 갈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산을 빠져나갈까 그 생각뿐이 없습니다. 제가 주목선 바위 <coughs> 요던데, 아, 여기 멋있는 바위군들이 또 있네요. <coughs> 이거를 계속 건너가야 됩니다.
이건 내려가는 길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야, 저 멋있는 바위군. 여기 또 저기 공깃돌 바위가 있으니 또 사진 안 찍고 갈 수가 있네요. 저기서 막 끝나간다 그러는데, 야, 이 바위 속에서 명품 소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어느가 길인지 갈 길이 없어요. 사람이 안 다녀서.